이오에프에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이 그림에서 말이죠. 그 뒤에 보면 개구수, numerical aperture 또는 우리말로 수치구경이라 합니다. 고객 값이 있는데, 자, 물체 측에서 여기 n이라는 값이 파라메타가 n이 굴절률이 있고 여기 시타가 있죠. 그럼 n과 사인 시타를 갖다가 물체 측 개구수라고 합니다. 그 다음 상에서 보게 되면 n prime이 있고 여기 theta prime이 있죠. 그러면 n prime, 사인 theta prime을 갖다가 상측 개구수라고 합니다. 자, 뒤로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저는 수치구경이란 말을 쓰고 있는데 요즘은 이제 개구수란 말로 쓰기로 용어를 통일하기로 해가지고 저 개구수를 옆에 바꿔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치구경 대신에 개구수라고 좀 옆에 적어 주십시오. 좀 제가 안 바꿨네, 바꿨나요? 자, 그러면 이제 개구수는 물체 측에서 n과 사인 theta를 곱한 것과 상측에서 n prime 사인 theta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수치구경하게 되면 사실은 자, 현 보통의 광학계의 경우는 상측 수치구경을 엔에이, 뭐 개구수라고 합니다. 근데 특별한 경우에 현미경의 대물 렌즈는 그 개구수 하게 되면 여기 앞에 물체 측 개구수를 의미합니다. 통상의 카메라나 이런 노광 장비들은 다 상측을 의미합니다. 약간 두 개 얘기해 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뭐냐 말이죠. 이 엔에이가 뭐가 중요한, 바로 빛의 회절과 직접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수차 원형계, 이상체 수차가 하나도 없이, 없는, 자, 또 동그란 원형개구, 렌즈가 동그랗게 보통 많이 만들죠, 그죠? 원형개구 광학계였을 때 개구수 엔에이가 주어지게 되면은, 음? 먼저 레일레이 단위를 정의합니다. 레일레이 그림대로 레일레이 단위 알유는 이게 N 사인 스타분의 상측에서 일단 예를 들어서 그대로 정합니다. 우리 상측 분해율을 따질 테니까요. 그러면 렌즈가 있으면 빛이 이렇게 와서 결상을 했을 때 이 각도가 시타분이고 굴절률이 N prime 매지라 여기에 물체를 놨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빛이 회절 때문에 빛이 퍼지게 되는데, 자, 이 회절된 빛의 퍼지는 크기, 이 퍼지는 크기 반지름, 요거 갖다가 반지름 갖다가 알에이라고 합니다. Area disk라 그래서 퍼지는 크기 area disk라서 반지름 알에이라 하는데, area disk는 요거는 영 점 육일 레일레이 단위가 숫자가 하나 없이 퍼펙트한 렌즈에서 회절 때문에 빛이 퍼질 때 그때 크기를 갖다가 퍼지는 반지름을 갖다가 자, 알에이라고 정의하고 알을 영 점 육일 레일레이 단위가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레일레이 단위는 뭐가 냐면 빛의 회절을 나타내는 파라미터입니다. 그래서 어떤 구멍을 통과해서 빛이 회절 때문에 빛이 퍼지게 되는데, 회절에서 빛의 퍼지는 크기는 파장 람다에 비례합니다. 그래서 파장이 길면 길수록 회절이 커져서 많이 퍼집니다. 그 다음에 개구수 n prime 사인 theta prime에는 반비례합니다. 개구수가 크면 클수록 회절이 작아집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보면, 자, 파장 예를 들어서 파장 람다가 영 점 오 마이크론인 빛, 그 다음에 에다가 자, 엔에이가 자, 여기에 영 점 이오인 렌즈가 있었다고 합시다. 그럼 여기서 레일레이 단위를 계산해 보게 되면 알유는 이 마이크론이 되죠. 그죠? 레일레이 단위가. 그렇다면은 회절에 대한 공간 분해능 한계는 보통 저것을 갖다가 그러나 레일레이 분해능 한계라 그럽니다. 레일레이가 정했다 그래가지고 레일레이 분해능 한계는 영 점 육일 레일레이 단위니까 사실은 영 점 육일 이 하게 되면 일 점 이 마이크로메타, 이게 회절에 의한 분해능 한계가 됩니다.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파장 람다를 갖다가 람다를 람다를 갖다가 영 점 이오 마이크론으로 짜리 빛을 쓰고, 그 다음에 엔에이를 갖다가 영 점 일이오로 하게 되면, 즉 파장도 반, 엔에이도 반으로 줄었죠. 그럼 레일레이 단위가 똑같습니다. 그럼 회절에서 퍼진 크기가 두 개가 똑같다는 뜻이 됩니다. 즉 레일레이 단위가는 회절을 나타나서 레일레이 단위가 크면 클수록 회절이 많이 일어나고 레일레이 단위가 작으면 회절이 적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도체 노광 장비에서 우리 작은 서폿을 만들려면 결국 그 회절되는 크기를 줄여야 됩니다. 그럼 그 방법이 뭐냐면 결국 레일레이 단위가 키포인트인데 파장 람다를 줄여서 작게 패턴을 회절을 만들지 아니면 엔에이를 크게 만들어서 회절을 작게 만들든지 두 가지 방법밖에 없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 반도체 노광 파장이 점점 점점 짧아지고 있습니다. 그죠? 지금 요즘 아르곤 플로라이드까지 내려갔나요? 그다음 이제 엑사이마 레이저까지 예를 들어서 더 소프트 엑스레이 영역까지 막 내려가려고 하는 파장이 그런 것은 파장을 작게 가져가면 어쨌든 회절이 적어집니다. 그 다음에 엔에이를 점점 키우고 있습니다. 엔에이를 키우면 예를 들어서 엔에이가 예를 들어 영 점 오, 영 점 육오, 영 점 칠, 영 점 팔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엔에이 값은 N 사인 시타 값이고 시타 값은 맥시멈 올려야 이게 지금 구십 도가 되더라도 일이 돼버리죠. 그죠? 그래가지고 사실은 엔에이는 공기 중에서 일 이상 못 올립니다. 사실은 그보다 옆에 전반 산양 때문에 사실은 올라가는 게 그냥 공기 중에서 하게 되면 제가 알기로는 한 영 점 팔 정도 이상 올라가면 한계입니다. 영 점 팔오나 영 점 구 올라가면 한계지 그 이상은 못 올라갑니다. 특히 한 전광원이면 또 몰라도 어떤 면적을 가진 노광 장비에서는 거의 불가능하죠. 그 이상 올라가는 거는. 그래가지고 이제 새로 나온 기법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액침룸이라 그래가지고 요 렌즈와 마스크, 마스크, 아니, 실리콘 웨이퍼 사이를 갖다가 리퀴드로 채워버립니다. 액체로 채워버리게 되면은 N A, N 사인 시타 이렇게 N이 올라가 버리면 그만큼 엔에이가 올라가 버리죠. 그렇게 우리가 자, 똑같은 시타를 쓰더라도 엔에이가 올라가면 그만큼 회절이 작게 나서 마이크로 미세 선포가 납니다. 그럼 제가 알기로는 아마 지금까지 우리나라 하고 있는 게 삼성전자 예를 들어서 뭐 백 나노까지 됐고 팔십 나노 뭐 이렇게 쭉 내려, 더 내려가는데 백 나노 밑으로 팔십, 구십, 오십 나노로 내려가게 되면 이렇게 리퀴드 액침 기술이 아니면 그 해상도 안 납니다. 즉 파장을 내리는 것 한계가 있고 엔에이를 높이는 것 한계가 있다 보니까 결국 레일레이 단위를 갖다가 조금 작게 만들었는데 시타를 크게 하고 람다를 줄이는 것은 한계가 왔다는 거죠. 그 방법이 여기 N을 높이게 되면 어쨌든 이게 줄어드니까 고해상이랍니다. 그리고 이 안에 리퀴드를 채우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노광 장비도 지금 제가 알기로는 연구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일부는 뭐 실용화돼서 데모가 이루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마 반도 패턴이 오십 나노대나 육십 나노대 약간 밑으로 쭉 떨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 그 레일레이 분해는 한계를 갖다가 했고, 그 다음에 갖다가 자, 레일레이다 영 점 육일 내놔야 되는데, 이걸 갖다가 일 점 이 람다 U F는 F effective 요게 지금 이 탄젠트라고 되는데, 요것은 근사식이 뭐냐면 사인 시타와 탄젠트 갖다 근사할 때 요식이 성립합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이 보게 되면은 F 요걸 갖다 시타 prime이라고 한다면은 U F수는 요게 이 탄젠트 시타 prime의 일이 이게 F의 effective U F수가 됩니다. 근데 엔에이는 이것은 요 그림을 하면 그게 N prime의 사인 시타 prime 이렇게 되죠. 그래서 공기 중에서 N이 일이라고 할 때 탄젠트 사인은 분명히 다르죠. 근데 대개의 경우는 갖다가 갖다가 시타가 작을 때 근사를 해갖고 이 엔에이분의 일 N prime 일 이렇게 놓고 많이 근사도 합니다. 그래서 책에 보면은 F수를 갖다가 이 엔에이분의 일 이렇게 써, 써, 써놓은 책도 있는데, 이거 주의해야 될 게 요거는 F수가 클 때, 즉 엔에이로 봐서 엔에이가 영 점 일이나 영 점 이 정도 작을 때만 저 값을 쓸 수가 있지, 그 엔에이 값이 커지게 되면 탄젠트 시타와 사인 시타는 엄청나게 다른 값이 되어버리는데 안 맞습니다. 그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책에 이런 식으로 근사를 해놨다고 해서 항상 맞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은 시타가 작을 때만 맞고 안 그럴 때는 원래 엔에이와 원래 F수는 전혀, 전혀 다른 값이니까 실제 이건 사인 시타로 계산하고 실제 이건 탄젠트 시타로 계산해야 돼요. 무조건 하고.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자, 주의해야 됩니다. 근데 실제로 책에는 대개 이렇게 노광 장비가 안 다루고 대개 뭐 쌍안경이나 카메라 정도 다루는 데는 저렇게 근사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죠? 요즘 우리가 여러분이 실제로 현장 실무에서 많이 쓰는 우리나라는 반도체라든가 뭐 엘시디, 엘이디 이런 노광 장비를 많이 다룹니다. 노광 장비들은 이렇게 회절 한 개에 의해서 패턴을 요구 패턴이 하기 때문에 그렇게 근사하기는 전혀 안 맞게 됩니다. 그래서 원래 실제로 자, 사인은 사인, 탄젠트 시타를 해서 그대로 환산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초점 심도, depth of focus, 디오에프가 있는데요. 초점 심도는 두 가지로 정의합니다. 그래서 먼저 여기서 나와 있는 것을 갖다 우리가 실제로 반도체 노광 장비에 정의하는 정의입니다. 그래서 대개의 경우 요 Strehl ratio 에스알 값을 갖다가 여기 아직 안 먼저 써서 좀 죄송한데요. 원래 거기 보면은 수차가 없으면 말이죠. 예를 들어 빛의 분포 이렇게 회절 때문에 퍼진다 그러면은 수차가 있으면 이거보다 빛이 더 많이 퍼지게 됩니다. 즉 수차가 없어도 perfect 렌즈 빛이 요만큼 퍼지는데 수차가 있으면 요거보다 더 퍼지게 되죠. 그럼 더 퍼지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 결국은 앞 옆으로 이렇게 많이 퍼지는 대신에 중심 강도가 떨어져 버립니다. 퍼지면 퍼질수록 어쨌든 중심 강도 피크, 피크가 떨어지게 돼 있죠. 그럼 Strehl ratio는 이상적인 렌즈 중심 강도와 실제 렌즈 중심 강도의 비율을 갖다 Strehl ratio 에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스알이 일이면 perfect 렌즈를 나타냅니다. 그 렌즈 수차가 많이 생겨서 에스알이 점점 좋아서 뚝뚝뚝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 에스알이 영 점 팔이라는 기준이 어디서 레일레이 기준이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실제 여러분들이 렌즈 수차를 없애서, 없애서 perfect 렌즈를 만든다. 그러면 사실은 수차가 영 점 영영영이냐 아니면 영 점 영영일이나 영 점 영일이냐 이 기준이